Margot and the Moon Landing. So look at that name. Do you see it? Transmissions from Neil Armstrong's 1969 mission to the moon. She went into her bedroom and slammed the door.
TV.
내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오늘 또 제가 또 뚜아뚜지에게 어떤 장난을 쳐보려고 하냐면, 저번에 뚜아뚜지가 학교를 한번 안 간 적이 있잖아요. 여기 뭐지? 대체 공휴일이라고 해서 학교를 안 갔는데, 학교를 안 간 것 때문에 너희들은 공부를 못해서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뚜아뚜지 반응은 어떨까요? 그날 예콩이를 학교 갔거든요. 근데 예콩이까지 같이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된다고 하고, <laughs> 저희가 사실은 이게 교장 선생님이 특별 수업을 해주시는 건데, 요거를 한번 저희가 뚜아뚜지한테 몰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못해서 나머지 공부를 해야 된다고 했을 때 과연 뚜아뚜지의 반응은 어떨까요? 영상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고! 지금 약간 심각한 분위기긴 합니다.
왜? 무슨 소리야?
지금 교장 선생님이 지금 모이라고 해서 지금 뚜아뚜지는 지금 공부를 못해서 나머지 공부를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데, 지금 심각한 분위기라서 지금 이렇게 말을.
And we'll do recess after. You can let those that miss the recess time.
That people can use to go into space is built from metal.
Is called Margot and the Moon Landing. So look at that name. Do you see it? It says Margot. There's a T on the end. You have to say the T. Transmissions from Neil Armstrong's 1969 mission to the moon. She went into her bedroom and slammed the door.
여기가 뚜지 자리야?
Right, Brown chair.
여기가 뚜지 자리고, 뚜아 자리는 뭐야? 어디야? 뚜아 자리 어디야?
No, Riley's gonna go up by Eleanor.
뚜아 자리 어디야?
Straight up.
여기? 오, 여기 누구 자리야?
Cool, look at you, we're going at the same time.
여기 희은이.
You got it?
아, 다른 친구가 있구나.
Thank you.
<clears throat> 그렇구나.
Take it, go.
근데 저번에 결석해서 나머지 공부하는 거 맞아?
Okay, can I get Leonardo, Larry, and Nico, come pick your color.
그렇다고 들었는데 분위기는 그런 것 같지가 않네. 어?
아, 그러면 이 친구들은 다 결석했다는 얘기야?
근데 예콩이는 결석 안 했잖아. 이거 지금 결석한 사람들 우리 그때 학교 안 왔잖아. 어? 그래서 나머지 공부한다고 듣긴 했는데, 너도 학교 빠졌었잖아?
I only have big scissors.
빠졌었네? 야, 안 빠졌는데 왜 나머지 공부 왜? 넌? 어? 뚜아뚜지에서 같이 세트로 하는 건가? 예콩이 자리 어디야? 거기야? 어? 너 왜 맨 앞에 앉았어?
All right. Okay.
왜 맨 앞에 앉았어?
Sue and Hyun, can you guys come pick your color?
응? 공부, 어이구, 또.
So now we have.
And then Suji and Lulu.
근데 지금 분위기가 지금 뭐 이렇게 결석을 해서 나머지 수업하는 분위기가 아닌 것 같은데 맞나요 혹시?
네. 어? 제가 잘못 들었나?
<laughs> 아니,
<laughs> 아, 왜 이렇게 오래 하지?
We're gonna take down this data.
저도 안 그래도 끝날 때가 됐는데 왜 안 끝나지?
약간 나머지 수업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All right.
네. 아,
지금 뭐 만들어요? 로켓 만들어서 어때? 아빠 줄 거예요? 아니야? 그러면 너가 가질 거야?
So you're gonna have one piece like this.
에이, 아빠 줘요.
You wanna do this one?
뚜지 다 만들었어? 알려주세요.
Oh, that was farther.
<laughs> 뚜아도 날려주세요. 하나, 둘, 셋.
I think Larry took it.
와. <laughs> 자식. <laughs> 야, 근데 나머지 수업 치고 되게 좀 약간 좀 화기애 분위기인데 나머지 수업이 아닌가 봐.
Okay, wait.
응? 이거 지금 어떤 수업 시간이야 지금 이거? 혹시 알고 있는 사람 있니? 우리 여기 뚜아뚜지 공부 못해서 나머지 수업 한다고 듣고 왔는데 아니야? 그런 거 아닌가? 아니. 자, 여기는 뚜아뚜지가 이제 다니는 학교 SCS의 교실이고요. 자, 맨 앞이 여기가 예콩이 자리, 그 다음에 뚜아뚜지 자리는 여기에요. 여기가 뚜이 자리, 여기가 뚜아 자리입니다. 이렇게 뚜아뚜지가 다니는 교실을 저도 요번에 처음 지금 들어와 봤습니다. 애들은 지금 밖에 잠깐 나갔고 아까 만든 거 날리러 나갔고 이렇게 이런 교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군요. 참 쾌적하네요. 덥지도 않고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시원한 교실에서 이제 재밌게 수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안심이 됩니다. 뚜지?
Ready?
자, 세게 보여줘! 보여줘! 와! <laughs> 빠바밤.
Nice try.
자, 이제 끝났나 봅니다. 끝났나 봅니다. 나머지 공부 잘했나요?
네.
아빠가 알아보니까 오늘 학교를 안 가서 나머지 공부가 아니라 교장 선생님이 그 수업 끝나고 특별 수업을 해주신 거였어. 만들기 수업을 해주신 거였어. 우리 뚜아뚜지랑 다른 친구들 재밌으라고, 에콩이도. 어? 너무 좋아요? 우리 뚜아뚜지랑 에콩이가 공부를 못해서 나머지 공부를 한 게 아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세요.
네.
You're welcome.
Control it.
You're welcome.
Amanda. Amanda.
Good job. Yeah. All right. We'll see you tomorrow morning, okay? All right. That's a good plan.
내일도 선생님 뭐라고 했는지 들었어? 내일 나머지 공부한대, 너네.
아니야.
아, 아니야?
내일 또 보자고 한 거야.
아, 그렇구나. <laughs>
See you tomorrow잖아.
그렇구나.
See 보다. You 너를 내일 tomorrow 내일.
응.
아빠가 이 수업을 해야 되겠는데.
아, 그래?
아빠, 나머지 공부 아니었잖아.
아, 미안해. 케빈 삼촌이랑 아빠랑 이 소통하는 거에서 약간 문제가 생겼어. 근데 알고 보니까 오늘은 교장 선생님께서 우리 뚜아뚜지를 비롯한 친구들, 희망하는 친구들에게 재밌는 만들기 수업을 추가로 해주셨습니다. 역시 SCS 교장 선생님 최고, 사이판 커뮤니티 스쿨이죠. 그리고 뚜아뚜지 단어 시험 본 거. 얘네 단어 시험 봤었거든요. 몇 점 맞았어?
100점. 주와 2월 16일 날 본 거고요. 20문제에서 20점을 맞았습니다. 자, 우리 뚜지, 야, 뚜지. 뚜지도 100점이야. 어떻게 100점 맞을 수 있어, 너네, 근데?
엄마도 연습했지.
진짜? 야, 여기 온 보람이 있네. 그러면 너희들에게 상을 주겠어.
상? 에이, 또 방귀 그런 거 아니야?
야, 너네. 아니, 뭐라고? <laughs> 어? 방귀, 아니, 그게. 아무튼 내일 학교 끝나고 아빠 따라와봐, 알겠지?
거짓말, 거짓말.
진짜야, 진짜야. 거짓말 아니야. 우리가 한 번도 안 가본 곳인데 내일 갈 거야.
기대해도 좋아요.
기대해도 좋아.
아빠 몇 번?
2박. 100점 맞았으니까 가는 거야. 오케이? 야.
하나, 둘, 셋, 뿅!
아니, 너 얘 이런 거 요즘 이거 좋아하더라. 뿅.
뿅!
짠! 뚜아뚜지가 나머지 수업은 아니었지만 특별 수업을 너무 잘 받아서 아빠가 여기 왔어요. 여기는 우리가 좀 새로운 호텔이야. 사이판에 번화가는 가라판이잖아.
아!
가라판이 약간 도심 같은 곳인데 거기에 있는 호텔입니다.
번호가 뭐야?
자, 바로 크라운 호텔에 저희가 왔어요. 가보자. 크라운 플라자라고 해요. 네. 여기 새로 생긴 곳이야. 어? 일단 호텔 체크인 하고요. 우리 3시에 기가 막힌 체험 하나 아빠 준비해놨어. 너네 혹시 가오리 만져봤어? 가오리? 가오리 만지러 갈 거야. 가자. 야, 체크인하고 빨리 따라와봐.
에?
3시에 예약해놨어.
나간다.
빠빠라라. 어? 진짜?
나 2층인데.
나야.
나야.
와, 원탁 테이블 이거 이런 거 흔하지 않는데 여기 잠깐 원탁 테이블 있고요.
짱 좋다.
와, 여기가 family room이래. 우와, 엄청 넓다. <laughs> 넓다. 와.
아빠, 여기서 나 살고 싶어.
어?
살고 싶어.
사는 건 안 돼요.
아, 집이 너무 좋은데?
<laughs> 야, 잠깐만요. 2층 침대, 야, 이거 내 나찜.
아, 나 집이야.
나찜이야. 아, 나야.
아, 그럼 나 엄마를 여기서 잘래.
어, 그래. 2층 침대 나. 뚜지 내가 위에야. 어, 욕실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욕실.
경치도 좋은데? 유.
야, 욕실 봐봐. 와, 엄청 크다. 야, 대궐이야, 대궐. 와! 와, view 봐.
You 완전 예뻐, you.
View 미쳤당.
미쳤다.
자, 여러분, 진짜 장난 아니죠? 자, 나가볼게요. 와, 여기가, 여기 그 놀이터고요. 수영장이 하나, 둘, 셋. 세 개가 있고 바다 이어져 있어. 저기 산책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수영장은 9시까지 하고 여기가 아이들 노는 kids pool이네요. 아, 아주 잘 돼 있다. 엄청 넓다. 그리고 누구야? 아, 바로 옆방이 예콩이네였습니다. 아, 야,
야, 이모 너무 좋죠 봐. 저 사고 싶어요.
여기서 밤새기 해도 될 것 같아.
야, 기대되십니까?
기대됩니다.
아, 아빠도 가오리는 처음 만져보는데 시터치라고 하네. 시터치. 응. 와, 여기 엄청 오늘 날씨 엄청 좋다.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여기 시터치라고 써있죠. 네. 자, 가자. 가자, 가자. Go go. 후후. 야, 여기를 건너가야 돼요. 그치, 내 앞으로 와. 와, 여기가, 와, 가오리다. 와! 안녕하세요. 와. 와, 실화야? 와. 얘가 만타가오리예요?
Ah, really?
만타가오리. 야, 엄청 크다. Big, big, very big.
Yeah, very big.
야.
Yeah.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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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Yeah, massage, massage.
오, 말랑말랑해, 말랑말랑해.
Okay, you wanna coba kauri?
<laughs> 말랑말랑해.
Coba, coba. Ah, here, here, here.
야, 잡아봐, 잡아봐, 수지 잡아봐, 잡아봐.
Stand here beside me. And massage, massage. Yeah, massage.
마사지.
Massage. Wow.
Wow. 메시지.
Massage, massage. Yeah. <laughs> It's heavy.
오, 수지.
수지야, 엄마 와봐.
뭔가 재밌어?
Massage, massage. Yeah, massage, massage. Wow, very good, huh?
고량진 시장.
Whoa!
와, 잘하는데?
야, 민지.
Yeah.
얘 이름 민지래, 민지.
<laughs> Minji!
민지.
Nora, 8 years old.
어?
8.
Eight?
Yeah.
Wow.
8살이네.
8살이래요.
Demari Kauri.
네 마리.
어?
Demari.
네 마리.
Tunamja tuyuja. Oh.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Yeah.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Ready? 잡아, 잡아. 하나, 둘, 셋.
우와.
Yeah.
너무 신기하다, 근데.
Ah,
지금 뚜아가 생애 첫 뽀뽀를 지금 가오리랑 생애 첫 뽀뽀를.
Ready, ready. Ready? Kiss here, kiss here. Here. 하나, 둘, 셋.
아!
Next.
자, 수지, 오!
다시, 다시, 다시. Ready?
뽀뽀뽀뽀!
하나, 둘, 셋.
하나, 둘, 수지, 안 돼! 가오리! 야, 이 자식!
Okay, next.
이 자식!
Yeah. 입, 입, 입.
어?
이거 입, 입, 입.
아, 우와, 우와.
와, smile.
아, 이거구나. 아니, 뚜아 뭐 하는 거예요? 인어공주. 와, 인어공주 옷을 입고 있습니다.
사신, 사신, 사신. 사신, 오빠 어디 있어?
공주. <laughs> 왕자님 어디 있어요?
Yeah, okay. Yes.
수지, 수아, 점프해봐.
오케이. 예, 예, 소용, 소용.
와, 인어다, 인어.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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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이야.
예.
설마.
하나, 둘.
<laughs>
하나만 안 돼. 두 개.
예주도.
이거.
예주도. 와, 재밌겠다, 이거. 와, 좋아요. <laughs> 어디가? <laughs> 와.
예.
와, 잘하는 거 보소. 우리 뚜지 인어 잘하네. <laughs> 뚜지 어때, 재밌어요? 아이, 잘한다. 저기요, 어디까지 가세요? 저 길을 잃었어요.
강남이요.
강남, 이거 타고 강남 가는 거예요? 저도 좀 태워주세요.
안 돼요.
저도 길을 잃었어요.
안 돼요. 무게가 너무 많이 들어서.
아, 야! <laughs> 아. 와, 여기도 이렇게 수영장이 있습니다. 바다에서 놀고 이제 수영장에서 놀려고요. 너네 키 안 닿겠는데?
아니야, 나 다.
키 안 닿겠는데? 해봐. 키 다? 키 다?
까치발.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은 사이판 크라운 플라자입니다. 참 날씨 하나 기똥차네요. 날씨가. 집에 갈 때 되니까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아, 원래 좋았지? 맞아, 날씨는. 여기가 바로 kiddie pool이에요. 미끄럼틀 타보세요. 내려오세요. 이하! 야! 오늘은 저 예원, 사이판 예원 사장님께서 저희 초대해 주셔가지고 지금 예콩이네, 동글이네, 뚜아뚜지 이렇게 다 식사를 왔습니다. 올 때마다 이렇게 초대를 받는 것 같아요. 진짜 사이판 넘버원 식당 예원. 여러분들 사이판 오면 항상 픽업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아, 예, 됩니다.
아, 픽업도 되고 얼마든 뭐 이렇게 인스타도 있고 카톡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의 주세요.
얼마든지 되시고요. 예. 네.
진짜 너무 맛있어요. 메뉴가 108가지인가 그런데 진짜 다 맛있어요. 얘들아, 맛있나요? 네? 와! 저희는 밥 먹고 다시 크라운 플라자로 복귀했는데 지금 9시 반인데 야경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여러분 아직도 수영을 해요.
잔잔한 음악이 나오면서 너무 예뻐요. 아, 분위기 여기
크라운 호텔 오시면은 9시 넘게 수영할 수 있어요.
분위기 깡패다, 그지? 어? 아, 너무 좋다. 이렇게 사이판에서 이제 내일 모레면 우리 가는데 마지막 전날 밤이 끝납니다. 내일 하루 신나게 노는 그 날만 남았어, 우리는. 사이판 크라운 플라자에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참 리조트는 올 때마다 기분이 참 좋아요. 넌 자꾸 왜 안녕이야?
자, 여러분 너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마도 이 다음 아니면은 이 다음 다음 영상부터는 우리 뚜아뚜지의 4학년 일상 영상을 집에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예쁜 댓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여기는 사이판 크라운 플라자였습니다.
알림 설정, 안녕, 알림 설정 필수.
우후!